친애하는 학생 시민 동지 여러분, 권위에서 우리 전을 열렬히 찬양하는 본인 심영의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권위에서 전을 건설하는 우리 모두의 염원을 연극에 담아 무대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님이 무엇입니까? 언제나 그리운 이름입니다. 우리들의 가슴입니다. 우리가 사모하고 눈물을 흘리며 오랜 세월을 목말라 해온 이름입니다. 님은 바로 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소리 집어쳐!
야, 이 빨갱이 자식들아! 죽어! 아야! 날려라! 에라이!